오늘 제가 복식호흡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달리기 마치고 가는 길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날씨가 약간 영하인데 액션캠이 계속 꺼집니다. 배터리가 영하에서는 자주 꺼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얘기를 더 이상 못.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 복식 호흡입니다. 여러분들 달리기 할 때 복식 호흡하면 좋다 이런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오늘은 저의 경험을 기반으로 제가 어떤 식으로 복식 호흡을 하고 어떤 식으로 훈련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이 복식 호흡에 대해서 얘기 드리기 전에 먼저 이것과 반대 개념, 사실은 정확히는 반대 개념이라기보다는 좀 다른 개념인 흉식 호흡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폐가 가슴에 있으니까 당연히 흉식, 가슴으로 숨을 쉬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요. 이 흉식호흡이라는 거는 가슴 쪽, 이쪽에 있는 근육들을 이용해서 숨을 쉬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어, 저 때는 국민체조라는 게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아마 뭐 체조 같은 거나 운동하고 난 다음에 쉼호흡을 이런 식으로 많이 하셨을 겁니다. 팔을 좀 벌리고요. 이 상태에서 몸을 약간 뒤로 젖히면서 팔을 벌려주면서 호흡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가슴에 어떤 용량이라 해야 될까요? 용적을 최대한 늘리면서 이, 이쪽으로 최대한 공기를 많이 들이마시는 겁니다. 자, 방금 보신 것처럼 흉식은 어깨, 가슴, 등 근육까지 이용해서 이 부분을 늘려주는 방식으로 숨을 쉬는 겁니다. 자, 이 흉식 호흡이 나쁜 거냐? 사실 그냥 나쁘다기보다는요, 그냥 호흡 방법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런데 왜 달리기 할 때는 흉식을 하지 말라고 하느냐라고 하면요, 아, 일단 몸에 부담이 많이 갑니다. 여러분들 달리기 할 때 그 지금도 서가지고 흉식호흡 해보시면 뭔가 이쪽 부분이 뻐근해지는 그런 느낌, 근육이 또, 근육도 약간 뻐근해지는 그런 느낌 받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약간 부담이 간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달리기는 이렇게 있지 않잖아요. 어떻게 하죠? 저희는 팔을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흔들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흉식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그냥 앉은 자리에서 해보셔도 괜찮아요. 어떻냐면 이게 <laughs> 약간 되게 부자연스럽습니다. 왜냐면 팔을 계속 움직이고 특히 어깨 근육, 어깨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걸 젖히면서 숨을 쉰다는 게 뭔가 동작의 부자연스러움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달리면서 흉식 호흡을 하게 되면은 동작이 약간 이상해지고 근육도 이상이 많이 생깁니다. 달리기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좀 무리한 달리기를 하고 난 다음에 아, 가슴이 너무 아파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정확히는 가슴 중에서도 폐나 이쪽이 아니고요, 가슴 쪽에 있는 근육이 아픈 거거든요. 이게 왜 그러느냐면 무리해서 달리기를 하셨으니까 당연히 많은 산소가 필요하겠죠. 호흡을 크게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평소의 습관처럼 일상생활에서처럼 복식호흡이 아니라 흉식으로 숨을 쉬는 거예요. 공기 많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숨을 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느냐, 이쪽에 있는 근육을 평소보다 훨씬 많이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 근육이 아프고 어떤 경우에는 등 쪽 승모근이나 이쪽 근육까지, 등 쪽 근육까지 같이 아픈 경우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분들은요, 이제 복식 호흡을 하시면 훨씬 달리기 할 때 편해지실 겁니다. 자, 이제부터 흉식 호흡이 아닌 복식 호흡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복식 호흡, 저희들이 보통 배로 숨을 쉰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음악하고 뭐 중창이나 이런 거 할 때 복식 호흡이라고 하니까, 아, 배로 숨을 쉰다? 배를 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예, 그때 한창 복식 호흡이 처음에 연습할 때 이런 식으로 했어요. 이 상태에서 배를 내라고 하니까 억지로 배를 내는 겁니다. 이게 <laughs> 막 이렇게 허리도 젖히면서 막 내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해봤는데 전혀 호흡이 뭔가 많이 된다는 느낌도 없고, 어, 폐활량이 좋아진다는 느낌도 없고, 어, 노래를 부를 때 이게 편해진다는 느낌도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잘못된 방식으로 하고 있었으니까. 사실 배가 나온다라는 거는요, 어떻게 보면 방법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복식호흡을 함으로 인해서 배가 같이 나오게 되는 거죠. 배를 내는 게 그 방식이, 방법이 아니고요. 정확히 복식호흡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횡격막을 이용한 그 호흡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가슴 보면 이렇게 한 요 정도쯤 갈비뼈 끝나는 부분 있잖아요. 요 정도? 끝나, 끝은 아니구나. 요 정도 가슴 바로 아래쪽. 그러니까 폐 바로 아래쪽에 횡격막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당겨지면서 이 공간을 확장시키게 되고 그 공간으로 더 많은 공기가 들어오게 하는 게 그게 바로 복식호흡이거든요. 그래서 복식호흡이라고 생각하시면 자꾸 배를 생각하시니까 사실 정확하게 따지자면 복식호흡이 아니라 횡격막 호흡이에요. 이 부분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늘어난다라는 느낌으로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보통 <laughs> 횡격막이라는 근육이 뭐 저희들 팔 근육이나 뭐 손 근육처럼 움직여! 하면 바로 움직이나 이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냐면 가운데 만져보시면 여기 명치가 있을 거예요. 명치. 맞으면 굉장히 아픈 부분, 급소가 있죠. 자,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앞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배가 나온다기보다는 여기가 나온다. 가슴 위쪽이 올라간다 그것도 아니고 배가 나온다도 아니고 가운데 부분이 나온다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가슴도 열-, 열리고 이쪽 횡격막 부분, 이 아래쪽 부분도 열리는 거죠. 그래서 음, 복식호흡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흉식은 먼저 자, 이런 느낌이라면 복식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 앞에서 잘 보이나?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복-, 흉식은 이런 느낌. 이 어깨가 특히 많이 움직인 게 보이시죠? 가슴도 위로 올라오고요, 이렇게. 근데 복식을 하게 되면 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쪽 부분도 같이 올라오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훈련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말이 쉽지 막상 해보시면 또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인터넷, 뭐 유튜브라든지 인터넷 찾아보시면 복식호흡하는 영상들 막 많이 나와 있거든요. 네, 그런 거 보시고 따라 하시는데 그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겠지만 달리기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저는 그 방법에 한 가지를 더 플러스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게 뭐냐? 여러분들 일어나셔가지고요. 영상 보시면서 일어나셔도 되고 끝난 다음에 일어나셔도 돼요. 일어나신 다음에 다리를 살짝 뭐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리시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선 자세에서 달리기처럼 팔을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팔을 움직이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달리기 할 때 팔치기 자세가 좀 다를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게 뭐 이렇게 움직이는 분도 계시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어쨌든 본인이 팔을 움직이는 방식으로 천천히 팔을 움직이시면서요. 그러면서 복식호흡을 훈련하시는 겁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어깨가 심하게 움직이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 위쪽 부분이 너무 심하게 움직여서 팔을 움직이는 동작이 부자연스러워지지 않도록 하는 게 포인트예요. 일반적으로 가만히 서서 하는 복식호흡으로 훈련을 하게 되면 이쪽 부분에 느낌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달리기 하는 사람이니까 달리기 할 때 팔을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냥 서서 훈련을 하시면 막상 필드 나가서 달리기를 하실 때 복식호흡을 하려고 하면 뭔가 낯선 느낌, 어색한 느낌이 들면서 제대로 복식호흡을 못 하는데, 애시당초 복식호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달리기를 하시는 것처럼 팔을 움직이시면서 자, 이렇게 훈련을 하시게 되면은 좀 더 이 복식호흡, 달리기에 맞는 복식호흡을 훈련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팁, 아, 팁은 아니고 그냥 제 생각을 한 가지 얘기 드리겠습니다. 복식호흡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복식호흡 훈련할 때는 들이마시는 거는 코로 들이마시고 내는 거는 입으로 들이내라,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아니다 뭐 입으로 해도 된다 이런 얘기가 있을 텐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중립적이긴 하지만 그냥 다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요, 이게 비강이나 기도의 어떤 크기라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호흡할 때 쓰는 근육의 어떤 양이라 해야 될까? 하여튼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코로 들이마실 때도 굉장히 많은 양의 그 공기를 들이마시는 분이 계시지만, 어떤 분들은요, 비강이 좁다든지 혹은 뭐 축농증 같은 게 있으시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코로 들이마실 때 상대적으로 입보다는 공기의 양이 적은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아무리 복식호흡을 하셔도 코로 들이마시게 되면 무다, 좀 무리가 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막 그런 공식에 얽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공기를 들여 마실 수 있는, 최대한 많은 공기를 들여 마실 수 있는 방법을 쓰시면 되고요. 일단 스타트는 그래도 한번 코로 들이마시는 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걸로 충분하다면 이걸로 연습하시면 되고요. 근데 아, 내가 뭔가 코로 숨 쉬니까 이게 뭐가 많이 안 들어와, 좀 답답해, 그런 느낌이 드신다면 코하고 입하고 동시에 쓰는 방법, 이게 좀 익숙해지기는 힘든데 같이 쓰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양의 공기를 들이마실 수 있을 겁니다. 세상에 무조건이라는 그런 정답, 뭐 정석 공식은 없어요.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과 몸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방식을 찾아내셔야 됩니다. 다른 분들의 얘기 혹은 저의 얘기를 듣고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거는 분명히 좋지만 그 방식을 따라해 보시면서 다채롭게 한번 변화를 줘보세요. 변화를 주시다 보면 어 이건 나는 여기서 약간 변화 주는 게 훨씬 더 좋은데, 어 난 약간 불편한데, 이런 것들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런 경험들이 쌓이게 되시면 여러분들의 달리기가 만들어지게 되고 여러분들만의 훈련 방법, 여러분들만의 어떤 독창적인 방법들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유의하시면서 이 복식호흡도 훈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복식호흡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쪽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뭐 추가 영상이나 다른 걸 통해서 얘기 드릴 거고요. 어디까지나 저의 경험을 기반으로 한, 그리고 저의 몸에 맞는 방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다채롭게 공부해 보시면서 여러분들만의 복식호흡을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얘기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민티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